사구 몸쪽 스윙. 단 한 가지 선택지였거든요. 네. 오늘은 현재까지 순항 중입니다. 원투 헛스윙. 지금 풀카운트 스윙.
조금 더 시간이 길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.
네.
그렇죠. 네.
네. 하지만 되죠. 네.
높은 공 스윙 삼진. 떨어지는 공의 스윙.
들어왔죠?
몸쪽을 파고 듭니다. 어, 지금은 존을 좀 벗어났는데.
어, 네.
예.
몸쪽 찔렀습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떨어지는 공.
카운트의 신민혁, 황성빈은 월뱅 톱 랭킹 사십삼 위. 배트를 던지듯이 내 뽑아보지만 하고 있거든요. 아, 확실히 빠른 볼로 기분이 언짢거나 이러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몸쪽으로 파고듭니다.
나균안 선수가 칠 이닝 이 실점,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
오 구 떨어지는 볼에 투 투 오 구 헛스윙.
이 한화의 좌타자들이 그렇게 성적이 좋지 못해요, 최근에. 예.
몸쪽을
리그를 놓고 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느 팀에 갈지 모르겠어요.
들어갔습니다.
돌아왔죠?
바깥쪽. 계속된 풀카운트. 낮은 코스 루킹.
더 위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거죠. 씨를 잘 활용을 해서 지금 내전 동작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. 한 번에 다 infield in이 돼서 아웃카운트로 물러났어요. 헛스윙이 된다든지 뭐 이렇게 됩니다만
스윙. 스윙.
모습을 보일 때가 말씀드리는데
들어왔네요. 낮게. One and two. 몸쪽 변화구에
바깥쪽 looking.
Two and two. 스윙 삼진.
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아. 방망이 뒤늦게 헛스윙. 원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풀카운트 스윙 삼진아. 바깥쪽 looking 스트라이크 투 카운트 스윙 삼진아. 상당한 지분을 갖고 있는 <laughs> 박동원 선수고요. 멈춰.
스윙이 나온다고 저는 보거든요.
예. 바깥쪽 스윙.
투구도 좀 분리가 돼야 됩니다.
네. 바깥쪽 스윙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.
오.
가운데 들어왔습니다. 풀 카운트. 스윙 삼진. <laughs> 유형이더라고요.
네.
스윙 삼진입니다. Two and two. 어, 들어왔습니다.
파고들 필요가 있어요.
음. 방망이 딸려 나왔습니다. 낫아웃 상황. 박세혁 선수가 건져 올려서 일 루에.
체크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.
예. 루킹 스트라이크.
원투 스윙. 타이거즈의 나스타 나성범입니다. 스윙 떨어뜨렸고 삼진. 삼 구째 스윙.
이 할 사 할이었고요. 떨어지는 공 끈질긴 승부를 이어갑니다. 공격 홈런이죠. 스윙. 첫 장의 지명권을 갖게 돼. 네. 아, 잘 떨어져.
퍼센테이지가 올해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.
낮게 오는 공. 원앤투 헛스윙
때문에 네. 곤란한 것 같아요.
팔 구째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.
하고 있는 신민혁. 나가려다가 배트는 어떨까요? 가 있었습니다. 선두 타자 이진영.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떨어지는 볼에
떨어지는 공 배트
스윙 삼진.
왼다리도 칠 때 좀 많이 무너지고요.
걸린 거죠.
그렇습니다. 떨어지는 공에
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.
떨어지는 공. 육 번 타자 김휘집입니다. 지켜봤습니다. 투투에서 스윙.
맞아요. 예. 헛스윙 삼진아. 투앤투 낮은 쪽에 헛스윙 삼진아. 선두 타자 노진영 헛스윙.
떨어지는 공 배트 돌아갑니다. 삼진.
높은 볼 스윙. 스윙 삼진. 변화구 주심이 직접 인정했습니다. 부산 육상부 시절의 리더였잖아요. 방망이 돌았습니다.
해야 됩니다.
투앤투 낮은 볼 스윙. 신민혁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또 사 회에만 두 차례 볼넷을 기록했습니다.
하기는 좀 까다롭다고 봐야 되겠죠.
체인지업을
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
예. 바깥쪽
<laughs> 그 전에 맞지 말았어야지.
몸쪽 공 바깥쪽 변화하고 있습니다. 스윙 삼진.
잘해줬어요.
예. 육구 몸쪽.
태 선수는 아마추어 때 유중일 감독 그런 에피소드가 있군요.
예. 스윙.
아흔아홉 개의 안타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뒤늦게 원투에서 스윙 삼진. 떨어지는 거 그대로 배트가 자, 이 공을 멈춰냈습니다. 아, 돌았군요.
이렇게 다른 계획들을 세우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.
어, 스윙 삼진아.
씨 선수들은 좀 나이가 좀 어리거든요. 경험이 좀 없다 보니까 투수한테 딸려가는 이런 타격을 좀 하는 겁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!
체인지업 바깥쪽에 컷패스볼 두 개 다 상당히 벗어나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피안타율 일 할 팔 푸.
떨어지는 공의 헛스윙. 박경수 헛스윙 삼진. 박병호의 끈질긴 승부 구구 헛스윙 삼진. 빠른 공이었습니다. 원아웃.